밤 열한 시에 누워도 새벽 두 시까지 뒤척이시나요? 겨우 잠들었다가 새벽 네 시에 눈이 떠지고 다시 못 주무시나요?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온몸이 천근만근이신가요? 삼십 년 경력 노인의학 전문의가 알려드립니다. 수면제 없이 푹 자는 열 가지 음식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지금 바로 금두꺼비를 두 번 두드려주세요. 가족의 건강과 행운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달걀. 저녁에 계란찜으로 드세요. 트립토판이 수면 호르몬을 만들어줍니다. 두 번째, 고등어. 오메가쓰리가 뇌의 세로토닌 분비를 늘려줘요. 저녁 여섯 시 전에 구워 드세요. 세 번째, 단호박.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. 전자레인지에 오 분이면 끝. 네 번째, 바나나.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다섯 번째, 따뜻한 우유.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한 잔. 십오 년 수면제를 끊게 한 기적의 음식입니다. 나머지 다섯 가지 음식이 더 궁금하시죠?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영상 보시면 오늘 밤부터 여덟 시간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